친박계 김태흠 새누리당 의원이 29일 유승민 원내대표만 사퇴하면 국회법 개정안을 두고 촉발된 당청 갈등이 무조건 해결된다고 밝혔습니다. 김 의원은 이날 MBC 신동호의 시선집중에 출연, 비박이 됐든 친박이 됐든 문제가 안 된다. 원내대표의 역할이 뭔지 본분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큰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. 김 의원은 여당 원내대표는 대통령 국정수행 뒷받침, 당내 의원의 의정활동 뒷받침, 야당과의 협상을 통한 정부 뒷받침이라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세 가지 다 미흡했다며 자기 정치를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당청 간의 갈등을 유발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유 원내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사과를 했음에도 사퇴 주장을 유지하는 이유에 대해 김 의원은 사과의 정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기가 중요하다며 유 원내대표와 같이 갈 수 없다는 부분을 통보한 것 아니냐. 직장으로 따지면 권고사직, 연인 관계로 보면 이별 통보라고 말했습니다.